제가 지난 이월 말 삼월 초에 걸쳐서 국제이론물리센터라는 곳에 학회 참석을 위해 다녀왔습니다. 물리학자들 사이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유명한 곳이지만 물리학계를 벗어나면 그렇게 잘 알려진 것 같지는 않아서 간단히 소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보통 아이씨티피라는 약칭으로 많이 부르는 이 센터에 관한 간단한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센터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이탈리아에 있는 트리에스테라는 작은 도시이고요. 설립 연도는 천구백육십사 년, 설립자 겸 초대 소장을 지낸 분은 Abdus_Salam. 센터 운영에 직접 관여하고 있는 기관으로는 이탈리아 정부, 유엔 교육과학문화기구 유네스코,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세 곳이 있습니다. 트리에스테라는 도시는 이탈리아 반도 북동쪽 끝 국경지대에 있는데요. 베니스에서 해안선을 따라 자동차나 기차로 두 시간쯤 이동하면 도착할 수 있어요. 지도에서 이웃한 나라들을 보면 슬로베니아와는 바로 국경을 맞대고 있고 크로아티아 국경까지도 차로 한 시간도 채 안 걸리고요. 오스트리아도 두세 시간 운전하면 도착할 수 있을 만큼 국제교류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김에 저도 트리에스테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조금 공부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교통의 요지에 있다 보니 도저히 짧게 요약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한 역사를 자랑하고요. 고대 유럽의 로마 제국이나 십구 세기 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처럼 주위에 힘센 나라가 생기면 그 영향력 아래에 들어가기도 했지만 그 와중에도 어느 정도 자치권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한동안 특정 국가에 속하지 않는 별도의 자치구역으로 남아있다가 천구백오십사 년에 들어서 그중 일부는 이탈리아로 편입되고 또 다른 일부는 지금 슬로베니아와 크로아티아로 나뉘어진 당시 유고슬라비아의 일부로 편입되었다고 합니다. ICTP 설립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분으로 Abdus_Salam이라는 물리학자를 꼽을 수 있는데요. 살람 선생은 파키스탄 출신으로 영국에서 주로 활동한 분이고요. 입자물리학 표준 모형 중 전자기 및 약한 상호작용의 통합에 기여한 업적으로 천구백칠십구 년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ICTP 설립 목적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개발도상국의 과학 발전을 돕는다는 것인데요. 살람 선생은 학술적으로도 뛰어난 업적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이 센터 설립을 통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후학 양성에도 크게 기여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씨티피에 관한 공식적인 정보는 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저는 이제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촬영한 사진과 영상을 통해 센터 내부와 주변 모습을 살짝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트리에스테에 도착한 때가 토요일 밤이었는데요. 이때만 해도 이런 영상 찍을 생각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료가 별로 없습니다. 한밤중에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기차를 탔고요. 피곤해서 얼른 잤습니다.
일요일 아침에 트리에스테 시내를 돌아다녀 봤는데요. 이때부터 영상 기록 남길 생각을 했습니다. 아직 기온도 조금 쌀쌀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사람도 별로 없고 조금 황량했어요. 여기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저 정말 바람에 날아갈 뻔했어요. 보시다시피 트리에스테는 바다를 끼고 있는 항구 도시이고 유럽 여러 도시들처럼 건물은 예쁜 편입니다. 일요일 점심 무렵에 트리에스테 시내의 관광지라고 불릴 만한 몇 군데를 방문하기는 했는데요. 제가 관광지들에 대한 설명을 할 능력은 못 되니 생략하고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참석한 학회는 월화수목금 오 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센터 내부에도 방문자 숙소가 있지만 저는 이번에 일부러 센터 밖 시내 쪽에 숙소를 잡았는데요. 마치 현지인이 된 기분으로 오 일간 출퇴근을 했죠. 다행히 월요일부터 날씨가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해서 출근길도 밝은 느낌을 주었고 바다 색깔도 전날보다 한층 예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센터 앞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조금만 걸어가면 센터 정문이 나오는데요. 도로 왼쪽 빨간색 문양은 트리에스테 도시 상징이고요. 정문에 들어서면 작은 주차장을 거쳐서 바로 본관 건물이 나옵니다. 본관 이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름을 딴 레오나르도 빌딩이고요. 입구에 이탈리아 국기, 유엔 깃발, 트리에스테 깃발이 함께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학회 시작 전에 조금 일찍 도착해서 건물 내부를 둘러보았어요. 유명한 물리학자인 폴 디락 선생 이름을 딴 디락 메달이라는 상을 이 센터에서 매년 수여하고 있는데 역대 수상자 명단을 계단 통로 벽에 붙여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탈리아에 왔으니 아침에 에스프레소 한 잔 해야죠. 건물 곳곳에 이 센터를 거쳐간 유명한 학자들과 이 센터에서 주관한 큰 행사들 기록이 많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학회장 내부 모습인데요. 보통 대학의 대형 강의실과 크게 다를 것은 없죠. 저는 먼 옛날에 여기 두 번 와보고 이번이 세 번째 방문인데 빨간색 의자와 위로 젖혀지는 책상 모양만큼은 옛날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 반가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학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나서는 기록 영상 촬영은 멈추고 저도 물리 공부에 집중했습니다. 월요일 퇴근길도 출근길과 마찬가지로 바다와 함께 했고요. 화요일 아침 출근길에도 역시 바다가 보이는데요. 와, 날씨가 맑아지니까 바다색이 완전 다른 바다가 되어버렸어요. 저기 멀리 해안선 따라서 오른쪽 끝에 잘 보면 바닷가에 하얗고 큰 건물이 있는데요. 나중에 다시 등장할 건물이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제가 참석한 학회 장소 말고도 강의실, 세미나실이 여러 개 있는데요. 각 방마다 사람 이름도 붙여두고 옛날 사진도 걸어두는 모습이 나름 보기 좋더라고요. 학회 일정 중에는 딴 생각 안 하고 열심히 학회에 참석했고 점심은 연구소 식당에서 간단히 해결했습니다. 별로 특별할 것 없고 그냥 학교 식당이랑 비슷해요. 식당과 같은 층에 야외 공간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여름에 날씨 따뜻할 때는 주로 밖에서 식사를 할 것 같은 분위기예요. 야외 테라스에서 근처 공원으로 연결되는 계단이 있는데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화요일까지도 공원 입구가 막혀 있었어요. 수요일에도 학회 일정은 계속 이어집니다. 한 잔에 일 유로 하는 에스프레소를 마셔야 비로소 하루가 시작되는 느낌이 드네요. 이번 학회의 주제는 이론물리학과 수학이 만나는 지점에 있었는데요. 이쪽 분야 연구자들 중에는 학회 발표도 칠판을 활용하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이건 제가 손으로 쓴 연구노트 중 한 페이지이고요. 목요일에는 기록할 거리가 좀 더 많았는데요. 학회 일정이야 평소와 다를 바가 없었지만 퇴근 전에 잠깐 시간을 내서 연구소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이 연구소에는 방문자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가 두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바다에서는 조금 떨어진 언덕 위에 있는 갈릴레오 게스트하우스에 가봤어요. 저도 옛날에 여기 처음 방문했을 때 묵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화요일에 봤던 식당 앞 테라스에서 인근 공원으로 연결되는 계단을 다시 올라가 봤어요. 날씨가 좋아져서 입구가 열려 있었습니다. 이 공원을 통하면 찻길을 건너지 않고 바닷가까지 쭉 이동할 수 있어요. 공원에는 나무도 많고 벤치도 있고 무슨 동굴 비슷한 구조물도 있더라고요. 공원을 따라 한참 내려오면 짜잔! 바닷가에 멋진 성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성에는 토요일에 다시 와보기로 해요. 목요일 저녁에는 컨퍼런스 디너, 한국말로 회식이 있었어요. 아주 특이할 건 없지만 괜찮은 이탈리아 식당에서 모였고 오십 명쯤 되는 학회 참가자 대부분이 참석했고요. 저는 이 지역 이름을 딴 음료수와 음식을 주문해 보았습니다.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찍은 트리에스테 중앙역 사진인데요. 유럽 건축물들은 밤에 보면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느덧 학회 마지막 날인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발표하시는 분들, 질문하고 토론하시는 분들 모두 열심히 하셨고 기념으로 단체 사진도 찍었습니다. 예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학회 참가자들에게 작은 기념품을 하나씩 주더라고요. 저는 입자물리 표준 모형 라그랑주안이 적힌 티셔츠를 골랐습니다. 티셔츠에 간단한 설명도 붙어 있네요. 금요일 오후 일정을 마치고 방문자 출입카드를 경비실에 반납하고 학회 공식 일정은 모두 마쳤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야 하는 토요일이 밝았습니다. 제 비행기는 토요일 저녁 출발이라 오전 오후에는 시간 여유가 있었는데요. 같은 학회에 참석했던 지인 한 분과 간단히 주변 구경을 하기로 약속을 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지인분 숙소는 아이씨티피의 두 번째 게스트하우스인 아드리아티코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아드리아티코는 트리에스테 인근 바다 이름이고요. 이름에 걸맞게 정말 바닷가에 있습니다. 저도 이 연구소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여기 묵은 적이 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오 분만 걸어가면 바로 목요일에 잠깐 봤던 미라마레 성이 나와요. 미라마레 성은 트리에스테 관광 명소 검색하면 항상 일 순위로 등장하는 곳이고요. 성 주변에서 산책하고 사진 찍는 데는 아무 제약이 없고요. 성 내부를 구경하고 싶으면 십이 유로를 내고 입장권을 사야 합니다. 트리에스테의 복잡한 역사만큼이나 이 성에도 수백 년간 여러 주인들이 거쳐갔다고 해요. 이십 세기 중반까지도 사람이 살았다고 하고요. 그 이후에는 지금처럼 관광지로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파리 근교의 베르사유 궁전이나 비엔나의 쉔브룬 궁전 같은 데에 비하면 소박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름 멋지게 꾸며 놓았고요. 무엇보다도 절반 이상의 방에서 바닷가 view를 볼 수 있다는 면에서 독특한 매력이 있었어요. 영상 퀄리티가 그다지 훌륭하진 않지만 그래도 잠시 성 내부 모습 구경해 보시고요. 또 한 가지 이 성의 특징은 이 안에 조그마한 박물관이 있다는 건데요. 이 성의 옛날 주인들 중에 과학과 예술에 동시에 조예가 깊은 분이 있어서 식물 표본과 그림을 많이 모아두었다고 해요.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나름 재미있을 만큼 특이하거나 예쁜 전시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미라마레 성을 한참 구경하고 나서 트리에스테 시내로 이동했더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일주일 내내 거의 연구소 구내식당에서만 식사를 했으니 모처럼 좋은 식당에 가서 기분을 내보기로 했고요. 식사 후에는 커피와 티라미수로 입가심도 했습니다. 트리에스테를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다시 중앙광장이라고 불릴 만한 곳 주변을 걸어 다녔는데요. 토요일인데다가 날씨도 좋으니까 사람도 정말 많고 제가 처음 도착해서 일요일 아침에 산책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느낌을 주었어요. 딱 일주일 만에 떠나려니 아쉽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비행기 놓치면 안 되니까 부지런히 짐 챙겨서 공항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시내에서 공항까지 철도로 연결되어 있어서 참 편리하네요. 공항에서도 기차역과 터미널 사이의 거리가 조금 있긴 하지만 날씨 상관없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통로가 마련되어 있어 별다른 불편은 없었습니다. 여름철 성수기 동안에는 이 공항도 많이 북적거릴 것 같기도 한데 이월 말 삼월 초에는 탑승객도 얼마 없고 조용했어요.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ICTP 설립자이자 초대 센터장을 맡으셨던 살람 선생 관련 자료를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ICTP 건물 내부를 돌아다니다 보면 주 출입구 안쪽 로비에서부터 시작해 살람 선생 발자취가 곳곳에 눈에 띄는데요. 특히 연구소 도서관 안쪽에 살람 선생을 기념하는 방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저도 세 번째 방문에서야 비로소 처음 알게 된 사실이에요. 한쪽 방에는 살람 선생이 여기저기서 받은 상, 공로패, 명예학위 같은 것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또 다른 방에는 살람 선생이 연구할 때 사용했던 책, 논문, 책상, 의자 같은 것들이 원래 모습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한국인 학자들 중에도 이렇게 학술적으로 또 외교적으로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분이 계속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